야들이 약초 삽추싹 씨에서 이제 올라오는데 야 이파리 나오자마자 톱니바퀴가 있어가지고 아주 만지면 따고요. 까끌까끌 까칠해요 아주. 나오자마자 어떻게 어머니 아버지를 그리 닮는지 참 희한합니다. 여기 지금 요거는 벌써 한 이 년 된 거고, 요거는, 요거는 이제 일 년치, 일 년치 요래 하나 나와요. 하나 여기 일 년치가 하나 나오고, 이제 이 년 된 거는 이렇게 이제 좀 싸게 뽑고 형체가 늘어나지요. 이렇게. 이 모르는 사람은 산에 가도 컸을 때하고 모양이 딱 틀리기 때문에 애수리, 애수리처럼 잘 몰라요. 어릴 적에는. 일 년짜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가 쏙 올라옵니다. 이렇게 이제 조금 한 이 년 지나면 이제 또 이렇게 옆에 하나 놓고, 요거는 지금 삼 년 돼 놓으니 참 그렇게 드디어 크죠. 삽추 싹 애기입니다. 삽추 애기. 어른이 된 삽추. 그러니까 어릴 때 하고 되면 잎도 이렇게 둥그런 것도 있고, 또 좀 묵으면 이렇게 세 갈래로 된 것도 있고, 이렇게 이제 꽃이 이렇게 앉잖아요. 이런 그런 거는 지금 엄청 묵은 거예요. 꽃이 앉는 거는. 이제 이렇게 되면 산에 가면 삽추구나. 야는 겨울에도 씨가 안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다 보고 캐니 몰살을 당한다니요. 어릴 때는 모르는 사람 몰라서 못 캐지만, 좀 크면은 겨울에 되면 꽃이 달려 있어가지고는. 에이, 참 그래서 네가 몰살을 하는구나. 삽추꽃이 폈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꽃이. 덜 핑크색도 있어요. 근데 이런 거 거의 하얀 거예요. 이거는 벌써 펴가지고 질라거리고. 꽃이 이렇게 산에 가면 이렇게 지금 가면 이렇게 하얗게. 또 지금 삽추를 캐면 삽추가 물렁물렁해요. 겨울에 이거 소리 맞아 바짝 마른 다음에 캐야지 딱딱하지. 여기다 기운을 쓰느라고 지금 캐면 뿌리가 물렁물렁한 게 약효가 없지요. 삽추꽃이었습니다. 네, 맨손으로 가지고 곰치씨를 따고 깻잎을 땄더니 뭐 그만 손이 개발이 됐어요. 손이 개발이 됐어요. 삽추꽃입니다. 이게 삽추 뿌리입니다. 이렇게 턱세기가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건 아주 한 십 년은 묵어놓으니 이렇게 됐어요.
야는 알은 보약으로 쓰고, 여, 위에 올라온 대는 뭐 감기약 뭐 이런 데로 쓴답니다. 여, 삽주가 한 몸에서 나가지고 용, 용법이 다른 약초는 삽주뿐이랍니다. 이 감자처럼 생긴 거는 이건 보약. 요 위에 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일본말로 요두를 노두라 하는데 일본말이라 하더구만 모르겠어요. 야, 위에 노두는 감기약 뭐 이런데 뭐한테 쓰고, 근데 옛날에는 따로따로 깎아가지고 이거 알은 노숟가락으로 팍팍 깎아서 보악해 해서 말라서 팔고, 또 위에 이 줄거리 노두는 그냥 뿌리를 다 뜯어가지고 바짝 말라가지고 막 발로 밟아가지고 탁탁탁 띠들어서 흙을 털어서 이래가지고 팔고 이랬는데, 요새는 뭐 그냥 막 갖다 팔더라고요. 뿌리만 따듬어 대충 따듬어 가지고 그래 막 갖다가, 그래 이게 좀 시궁기면 기름내 같은 게 나는데 쌀뜨물에다 담궈 놓으면 누런 기름물이 우러나면서 그래 우려가지고 이게 약을 해 먹어요. 그전에는 분쇄기 없을 때는 말라가지고 디딜방아에다가 그 빻아가지고는 채로 쳐서 이래가지고 꿀에다 재워가지고 한을 해서 그래놓고 이제 소화가 안 될 때도 먹고, 아주 뭐 좀 몸이 아프다 해도 먹고, 속 안 좋을 때는 이게 알이, 이게 지금 알이에요. 이렇게 감자처럼 생긴 게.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가정상비약으로 두고 먹었습니다. 삽주뿌리입니다. 삽주뿌리. 보자.
이거 봐요. 요 알이요, 요, 요,
음, 보자. 음, 그건 알이 많이 나왔네. 이게 삽주꽃 발레.
요 봐.
응.
여기 요래가 날아가는 모양이지.
응, 그러니까 날개가 다 달렸잖아. 이게 아래 여기. 날개가 전부 다 요 날개가 달렸잖아. 잘 여물은 거는 새까만 요래 밀쌀 같아. 요래, 요래. 여기 잘 여물은 거. 요런 거. 잘 여물은 건 날개가 지가 자동으로 떨어진다. 날개가 여기 잘 여물은 거잖아.
우리 확 퍼들어지면 다 귀 나와, 위.
어, 까면 확 떨어져 날아가.
날아가, 그게.
민들레씨처럼 요래 전부 다 날개를 달고 있잖아. 요거.
저 하우스시 또 있잖아. 그건 더 말로?
그거는 봄에 그래야지 뭐. 지금 발레지도 뭐해.
야, 날개를 다 달고서 아주 요렇게 날개를 달고 잘 여무른 거는 요렇게 보리쌀만 해. 여기 이렇게 크기가 요렇게 여기 씨가 요렇게 달려가지고 이게 삽주, 삽주 씨라니까요. 요 꽃송이를 하나씩 요래 발레면은 꽃송, 꽃송이를 하나씩 발레면은 요렇게 요렇게 씨가 전부 다 날개를 달고 나왔어요. 음. 자세히 보면 씨가 요렇게 생겼지. 음. 참 이게 삽주씨 날개 민들레 씨처럼 날개를 달고서는 산에 가면은 이게 뜯으면은 주대기가 까맣고 노란 벌거지가 다 파먹고 없어요. 혹 가다 있지. 그래 아마 가들이 못 파먹게 하려고 그러는지, 아, 여 가에는 얼마나 따고운지. 저 한약방에 침 맞는 건 저리 가라라니까요. 요, 요, 가에 여기 잘못 만지면 아주 깜짝 놀래요. 따고 와서 요거 요 가에가 요 털이가 요 털이. 아이고 따갑고 말고래. 속을 알아 요래 발려내니까는 씨가 나왔잖아요. 여기 바로 삽주싹 씨입니다. 삽주씨.